할렐루야. 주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일 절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스스로 죽은 모든 것은 먹지 말 것이나 그것을 성중에 거류하는 객에게 주어 먹게 하거나 이방인에게 파는 것은 가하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에 삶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에 대해서는 레위기 십일 장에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세가 다음 세대인 이 세대에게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을 가려주는데요. 성민이기 때문에 이런 음식도 가려 먹어라 입니다. 되새김질 할 수 있는 소, 양, 염소, 노루 같은 것은 다 되새김질을 함으로 정한 것입니다. 그러나 어, 되새김질 할 수 없는 돼지 이런 것은 부정한 짐승입니다. 또 하늘에 나는 새도 마찬가지, 맹금류 이런 것은 부정하고요. 또 물속에 사는 것도 지느러미나 비늘이 없는 것은 부정합니다. 또 땅에 있는 곤충들도 다리가 있으나 기어다니는 거 부정합니다. 그러나 다리가 있고 뛰는 것은 정합니다. 이런 기준으로 볼 때에 어, 첫 번째는 우리의 몸에 건강하다 안 하다를 뭐 구분해서 음식법을 정했다라고 하지만 그보다 더 성민에게, 하나님의 여호와의 백성 성민에게 요구하는 것은 거룩함, 정결함이거든요. 그런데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곤충, 능력이 없는 음, 뭐 그런 짐승, 그런 맹독류 이런 것들은 부정하게 하여서 먹지 말라 합니다. 그래서 정한 음식을 먹으면서 그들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는 생각을 갖게 하는 거죠. 또 아이들이 자라면서 이것은 먹으면 안 돼요 하면 왜요? 그러면 하나님이 부정한 음식이라고 말했어 라고 하면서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을 가리는데요. 동물에게도 어, 사랑, 배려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염소를 삶을 때 그 새끼의 젖에 삶지 말라 하는 것을 보면 어, 염소에게도 배려가 있는 거죠. 짐승을 잡을 때도 어미와 새끼를 함께 잡을 수도 없고요. 또 고기를 먹을 때도 한 어미의 젖에 새끼를 삶아 먹을 수는 없습니다. 또 이렇게 성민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가려 먹지만 그 땅에 나그네, 객이 지나가는 사람이나 이런 사람은 먹게 할 수 있죠. 또 이방인 역시 팔, 이방인에게 역시 팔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성민인 이스라엘 백성은 모든 것을 다 먹을 수 없어요. 가려 먹어야 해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거룩하기 때문에 그 백성도 거룩하길 원한 거고요. 그렇게 가려 먹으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만 생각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을 자이기 때문에 더더욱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임마누엘 거룩한 자에게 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부정하면 거할 수가 없어요. 정해야만 음, 거할 수 있거든요. 그러므로 거룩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지금 뭐 어, 부정한 음식, 정한 음식 가려 먹어라, 이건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는 새 율법, 새 언약 속에 살기 때문이고요. 예수님이 오셔서 이 모든 것을 다 자유를 허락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 진리 안에서 자유하게 먹을 수 있고 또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방종하란 얘기는 아니에요. 어, 반드시 음, 윤리적으로 또 배려심, 이웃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은 지켜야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구약의 율법을 지금도 지켜라, 유대인처럼 지켜라, 이거는 아니에요. 우리도 코셔를 먹어야 돼, 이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은 거룩한 백성이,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거룩한 백성이 지켜야 될 어떤 규례, 법도를 주면서 이것을 지킴으로 나를 생각하라 해요. 그러면서 내가 너를 어, 너와 함께하고 싶어, 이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그보다 먹고 안 먹고 이거보다 더 거룩한 생각, 거룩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 새 언약 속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도 더 엄격해진 예수님의 법, 새 언약 속에서 오늘도 정결하고 거룩한 삶 사는 오늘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 언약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 언약 속에서 오늘도 자유하게 하시고 또 엄격해진 주님의 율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